요새는 빌라도 재개발이 확정되고 선정된 데들은 갭투자 최소 이억대, 삼억대, 사억대 이렇게 들거든요. 낙찰받고 전세만 맞추면 갭 삼천으로 투자도 가능하다. 굉장히 소액이죠. 삼천이면.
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경매 물건은 이공이오 타경 일이오일이 중랑구 묵동 이사삼 다시 삼십구 번지인데 레몬트리의 이름이. 여기 온 이유가, 아, 뒤로 한번 돌아보세요. 초품아 초등학교가 바로 앞에 있어요.
어, 초등학교 바로 앞에 있네.
네, 초등학교 바로 앞에 있고, 여기가 이제 중랑천이 바로 끼, 끼고 있는 재개발에 속하, 속해 있는 빌라인데,
음, 입찰일은 언제예요?
입찰일이 십이월 구일.
음, 어, 얼마 안 남았네.
네, 십이월 구일이고, 한번 가면서 얘기할까요? 재개발 투자라는 게, 재개발은 지역이 뭐 강남도 있고 입지 좋은 데도 많지만 비용이 많이 들어요. 요새는 빌라도 재개발이 확정되고 선정된 데들은 갭투자 최소 이억대, 삼억대, 사억대 이렇게 들거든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낙찰받고 전세만 맞추면 갭 삼천으로 투자도 가능하다. 굉장히 소액이죠. 삼천이면.
음.
그리고 여기가 이제 재개발에 그 속해 있는 부지가 커가지고 천팔백 세대 대단지가 된다.
오, 대단지인데.
예. 그 입주권이 나오면 이제 삼천 정도 소액을 묻어두면 나중에는 아파트 입주권이 나온다. 여기가 이천십이 년식이에요. 완전 신축은 아닌데 지금 거주하는데도 문제가 없을 거예요. 여기가 삼백일 호거든요. 주차장은 외부에서 주차를 많이 되니까 이렇게 주차를 못 되게 이렇게 지금 해놨네요.
어, 삼백일 호 이렇게 써있네.
어, 삼백일 호 자리? 어, 지정 주차네요.
음.
뭐?
지정주차네.
주차는 그렇고, 현재 최저가가 일억 구천백이십이거든요. 일억대 모아타운 빌라입니다. 전체 금액이 일억대라는 거는 메리트가 있고, 그리고 모아타운이 어, 선정이 되고 난 다음에 진행이 될 때 주민들이 동의서도 걷고 다음 단계로 넘어갈 때가 뭐냐면 관리계획 수립이에요. 지지부진하게 오래 가는 데도 있어요. 서로 주민들끼리 다투고 그러다 보면 그 다음 단계를 못 넘어가는데, 여기는 관리계획 수립까지 왔다. 아까 여기 초등학교 보였죠? 이 구역 안에 초등학교가 두 개가 있어요.
음.
그리고 먹골역, 칠 호선 먹골역이 오 분 거리예요. 걸어서 오 분 거리면서 여기 평지죠. 지금도 어느 정도 살기는 괜찮고 나중에 대단지 아파트가 됐을 때는 어, 굉장히 좋아질 동네다. 단점이 있어요. 단점이 뭐냐면 여기가 이천십이 년식이라고 그랬죠? 엘베가 없습니다.
엘베가 없이 삼 층이니까 조금 불편합니다. 이 정도는. 한 이 층까지 괜찮은데 사 층, 오 층은 아니어서 최악은 면했는데 그래도 좀 불편한 삼 층이다. 여기가 이제 임차인이 없고 현재 소유주가 살고 있어요. 소유주가 살고 있으면 어, 어찌됐건 소유주는 이사비를 조금 생각을 하셔야 돼요. 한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를 주고 무난하게 내보내는 게 서로 좋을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한번 올라가 볼까요? 자, 현장에 왔습니다. 삼백일 호 지우고 삼백이 호까지 두 개 호수가 있습니다. 한 층에 두 개. 한번 위로 한번 올라가 보시죠. 자, 아까 현장은 삼 층이고 사 층, 그 다음 오 층까지 있어요. 그러니까 엘베가 없는 삼 층인데 필로티 주차장 일 층이고 그 다음 층 이 층, 그 다음 층 삼 층. 그래도 삼 층까지는 <laughs> 그래도 무난하다. 좀 힘들긴 해도. 자, 옥상 올라왔습니다. 옥상에도 호수마다 아마 창고가 하나씩 있는 것 같아요. 한번 보여주세요. 뒤에 호수마다 이런 창고가 하나씩 주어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이 옆에 저기, 저기 아파트 에스케이뷰 있죠? 저기 한번 보여주세요. 에스케이뷰. 거기가 리버선 에스케이뷰인데 저희가 이제 삼십삼 평이 실거래가 한 십이억 정도 돼요. 호가에 얼마 올라와 있냐? 호가는 십오억까지 올라와 있어요, 지금.
와,
네, 중랑구 묵동이. 여기 한번 둘러보시면 유일하게 신축 아파트 저기 새로 생긴 거 저거 하나뿐이 없어요. 다, 다, 다 그냥 다세대 빌라죠? 나머지는. 저기는 구축 아이파크고, 신축 아파트는 유일하게 저 아파트 하나뿐이 없고, 나머지는 다 빌라들. 현재는 빌라 실거래를 제가 확인했더니 이 건물 오 층, 지금 실질적으로 우리는 삼 층에 경매가 나와 있잖아요. 근데 오 층은 엘리베이터가 없으니까 아무래도 더 가치는 떨어지겠죠, 삼 층보다.
음,
근데 오 층이 이십사 년도 작년에 이억 삼천오백에 실거래가 됐어요.
음. 같은 평수야?
같은 평수 이억 삼천오백에 됐으니까 그거보다는 살짝 더 가치는 있을 것 같고, 월세가 최근에 이십오 년도 월세가 얼마에 지금 거래가 됐냐면 오천에 칠십만 원 정도에 거래가 됐어요. 그리고 전세 가능 금액은 일억 칠천삼백팔십 정도. 장점이 뭐냐면 대단지라고 그랬잖아요. 천팔백 세대. 그러면 천팔백 세대면은 이 빌라에 살고 있는 소유주들이 몇 명 정도 되냐? 조합원들. 조합원 수가 한 육에서 칠백 명 정도, 육백에서 칠백 명 정도인데 한 천 세대가 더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사업성이
어, 좋겠는데?
우수합니다. 일반 분양을 많이 팔 수가 있기 때문에 다른 단지보다는 추가 분담금은 좀 줄어들 수가 있고, 그리고 여기가 종상향을 시켜줬어요. 이 종에서 지금 삼 종으로. 그러면서 천팔백 세대가 지금 예정돼 있다. 아무래도 추가 부담금은 좀 적을 거다, 다른 데보다는. 아까 제가 관리계획 수립까지 됐다고 그랬죠? 그럼 앞으로 진행 상황은 조합 설립, 그 다음에 시공사 이제 선정하고 이주 착공, 입주까지는 그래도, 어, 최소 오 년에서 십 년까지는 걸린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제가 삼천만 원 갭이라고 그랬죠? 최저가가 지금 일억 구천이에요. 전세 가능 금액은 일억 칠천삼백팔십까지 가능하고, 그러면 최저가에서 뭐 무리하게 쓸 필요는 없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여기는 최저가에다 살짝 높여서 써서 낙찰받으면 갭은 삼천 미만으로도, 전세 세팅하면 삼천 미만으로도 가능한 지역입니다. 묵동이라는 동네가 굉장히 좀 사람들이 인식이 이렇게 좋은 인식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낙후된 빌라들만 많으니까. 근데 이 동네뿐만 아니라 이 옆에 면목동, 망우동, 상봉동 다 재개발이에요. 왜냐면 아파트가 없으니까. 다 오래된 이런 단독주택 다세대 빌라가 많다 보니까 이 동네가 나중에는 한 십 년 후에는 굉장히 신축 아파트로 많이 바뀔 겁니다.
음,
그러면 예전에 낙후된 이미지에서 좀 벗어나서 당연히 가치는 높아질 겁니다.
음, 음,
소액 투자로 내가 한 삼천 정도 갭으로 묻어두실 분들한테는 추천드리는 그런 물건입니다. 중랑구 묵동. 물론 장점만 있진 않지만 그래도, 어, 소액으로 가볍게 투자할 만하다. 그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음. 어우, 예상외로 좋은 물건인 것 같습니다.
네. 예, 고생하셨습니다.
네.